그러니까 만 3세, 아니 이제 만 4세 아가들배 모넥 투표에서 기현 오빠가 1위를 차지했다는 거.
아, 할만하지. 인정이야.
제 책상 위에 올려둔 모넥 시그를 보고 호기심 천국인 아가들이 구경을 하더니 모든 아이들이 진짜 한 명도 안 빼놓고 기현 오빠 사진으로 돌려놓으면서 이 형아, 이 오빠가 제일 멋있다고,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. 심지어 다른 만 3세 반 아가들도 다 기현 오빠 페이지에서 멈추고 멋있다고 했어요. 선생님 남자친구냐고 결혼하냐길래 그렇다고 했습니다. 아기들마저 인정한 이기현의 매력, 그의 <laughs> 매력은 어디까지인가. <laughs> 선생님 책상 위에 있는 시그의 인지갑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사진이 있나요 혹시?
애기들이니까 이해할게요.
진짜, 저렇게 올려주셨네. 우리 애기들 신발이라도 가서 사줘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
이거 사진 잘 나왔는데 나 되게 소피 마르소처럼 나왔는데 나 이거.
약간 내가 저기 약간 저 되게 저 때 지금 이 정도 머리 짧지 않았나? 나? 아닌가? 5대 5 머리인가? 어딨지? 저 어딨죠?
이제 적당한 것 같은데 딱 지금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지금보다 좀 더 긴 머리구나. 사람 좋게 나왔죠. 사람 좋게 나왔어요. 그래서 애기들이 그냥, 예.
아, 예. 저는 얘들아,
사랑해. 무럭무럭 잘 그려. 아프지 말고.
인상이 전부가 아니다.
인생이 전부죠. 그럼 뭐가 인생이 전부가 아니에요.
아, 인상, 인상.
아, 인상이 전부가 아니라고.
예.
그쵸, 인생. 우리 애기들 뭐 줄까? 선물?
어린이날에 챙긴 있다는 게 뭔 소리예요, 그게?
오빠 형은 아닌 것 같고 삼촌이 줄게 지금. 우리 애기들 뭐 줄까?
아, 진짜로? 모넥시그 저거 어린이날 사진이 저래요.
네.
저 어린이인가요? 뭐 감사합니다.
우리 애기들 뭐 주지? 뭘 좋아하려나?
확실히 그 애기들이 나를 똑같이 애기로 봐가지고 살짝 좀 멋있는 형아를 선택한 거야.
저희 이거 얼마까지 되죠? 이거 선물 얼마까지 되는 거였죠? 최대한 많이 주고 싶은데.
선생님한테 드리고, 아니 뭐 아이스크림 케이크 같은 걸 해가지고 나눠 먹으라고 해도 되겠다.
그냥 큰 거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 케이크 큰 거?
네. Half gallon 뭐 한 두 개. <gasps> 애기들 근데 아이스크림 먹어도 되나?
에이, 어? 되겠지. 될 거야. 그거 말고 여기 지금 커피밖에 없, 커피랑 막 이런 거밖에 없어서. Half gallon 하나랑요.
근데 half gallon 하나면 애기들 다 먹지 않을까?
그런가?
한 숟가락씩만 크게 떠도 다 먹을 것 같긴 한데.
Half gallon 하나랑 패밀리 아이스크림 하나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네.
좋습니다.
이러면은 돈 딱 5만 안 넘으니까. 네.